요한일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 이미 어, 거짓 선지자, 즉 그리스도, 흉악한 자, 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이겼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긴 건 아니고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미 거짓 선지자, 즉 그리스도, 흉악한 자, 악한 자 싸워 이기셨어요. 앞에 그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너희가 악한 자, 흉악한 자를 이겼다 하는 말씀과 같은 거예요. 어떻게 이겼나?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다 세상을 마귀를 이긴 겁니다. 예수님 이기신 것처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승리를 그대로 가지는 겁니다. 놀랍죠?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 이기심을 그대로 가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요. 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이 이기신 그 이김이 그대로 우리에게 있게 됩니다. 그 우리의 이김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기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기게 되는 겁니다. 아, 왜냐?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세상에 있는 자를 이기셨다 하는 겁니다. 누가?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님이, 성령이 세상을 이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과 싸워 이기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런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그 메시지를 읽어내야 돼요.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상의 사람으로 살면 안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은 악하다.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세상의 왕은 흉악한 자, 악한 자다. 우리 예수님이 세상의 미움을 받아 고발당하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 무덤에 묻히셨으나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이긴 거예요. 세상을 이기신 겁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거든요. 그 죽음을 이기신 거라. 어떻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 성령이 예수님을 살리신 겁니다. 그래서 죄를 처리하신 거예요. 예수를 믿는 자마다 죄가 처리돼요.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고 죄와 죄의 삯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이긴 자가 됩니다. 요한의 글, 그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 요한의 책에 나오는 단어에 이 세상이라는 단어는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예수를 죽였다. 우리를 미워한다. 예수님이 세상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정욕, 자랑으로 악한 것이다. 요한은 이 세상에 대해서 막 파고들면서 세상이 이러하다. 너희는 세상 사람이 되지 말라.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 이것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요한 일서 읽으면서 아, 성경은 세상을 이렇게 보는구나. 세상의 실상이 이러하다는 것을 아시고 세상 사람이 되지 맙시다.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 교회 다니면서도 세상 사람으로 살아간 사람이 적지 않거든요. 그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자. 그러니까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다. 우리가 지켜야 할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일이다 하는 겁니다. 사 절 육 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다 라고 반복해서 말씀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알아요.
그 하나님의 일 중에 가장 큰 일, 하나님의 아들이 육체로 오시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살아나신 그분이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 이름이 우리를 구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하고 부르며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처럼 우리에게 부어지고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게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앞에 일 장에서 사귐이란 단어로 설명했어요. 사귐. 이 편지를 써놓은 이유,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요한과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 제가 이 설교하는 이유도요, 제가 하나님을 사귀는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귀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사귐을 가지기 위해서. 이 사귐은 관계의 말인가 아시죠? 친해란 겁니다. 하나님과 친하란 겁니다. 세상과 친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과는 거리를 두고 하나님과 친해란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께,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거든요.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라 이 말씀을 받아들이며 진리의 영을, 성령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한 반응에서 사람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은 진리의 사람이고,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은 미혹의 사람, 세상 사람입니다. 교회 다니는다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 신앙 고백을 한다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고, 이 말씀으로 그 사람의 실체가 드러나는 겁니다. 이 말을 제가 자주 했던 거 아시죠? 우리의 정체는 말씀 앞에서 드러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의 정체, 설교 들을 때 우리의 정체가 바로 나타나요. 말씀을 갈망하여 받아들이고 행하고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미 당신은 세상을 이긴 사람이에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당신의 덮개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덮고서 당신을 보호하십니다. 이른 비 늦은 비처럼 필요한 것을 다 주시니까 마음 불안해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 돈 걱정, 건강 걱정, 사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믿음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부르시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리고 세상을 살 때에 여러분의 그 자책하는 양심이나 사람들이 하는 말이나 상황에 의해 주눅 떨지 마세요. 우리의 실상은 말씀 앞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실치, 우리의 실존이에요. 그러니 사람들 말이나 상황에 의해 믿음 주눅 떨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세상보다 강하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세상을 이미 이긴 사람입니다. 이 믿음을 잃지 마세요. 잃지 않으려면 더욱 분별하면서 사세요. 거짓 교사가, 거짓 선지자가 이미 나와서 우리를 미혹한다 하잖아요. 미혹한다는 게 무슨 말, 말인지 아시죠? 우리를 꾀어 믿음을 잃게 하는 겁니다. 그걸 이기려면 말씀 외에 다른 것에 연연하지 마세요. 말씀 외에 다른 것에 연연하지 말라고요. 이 말씀이 약속하시는 것을 갈망하세요. 우리의 욕구와 욕망을 세상에 두지 말고 말씀에다 두세요. 예수님이 오십니다. 다시 오신다고요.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가 다시 오마, 나를 기다려라 그럽니다. 어떻게 기다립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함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이 말씀 외에 다른 것에 연연하지 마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일서 말씀을 잘 읽고 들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 진리의 사람이 되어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세상에 속하지 않게 하소서. 교회 안팎에서 우리를 미혹하는 거짓말에 속지 않게 하소서. 오직 주의 말씀에 중심을 딱 잡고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행동을 하든지 믿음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